네, 안녕하세요. 경주 동골과 월지에 와 있습니다. 네, 아주 화려한 곳이죠. 여기는 2000년 12월 유네스코에 등록되어 있는 동골과 월지입니다. 요거는 신라시대 674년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네, 통일신라시대의 건축물이고, 신라 사람들의 신선 사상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건축물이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야경이 이렇게 사람들이 쭉 쳐다보고 있는 곳이 어디 뭔가 했더니, 저게 두루미인지 학인지, 잠자기 위해서 나무 위에 내려앉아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인데요. 이쁘네요. 여기는 지금으로 치면 영빈관 같은 거죠. 즉위식을 하거나 연회를 하거나, 그런 역할을 하는 왕들 또 왕비가 와서 휴식을 취하는 곳이죠. 이 동골과 월지는 원래는 안압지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었죠. 그런데 발굴 과정에서 이게 월지라는 이름이 밝혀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게 건축물이 여러 동이 있는데요. 비가 와도 비가 맞지 않도록 통로를 설계를 했고, 이 연못의 굴곡은 이렇게 둥그렇거나 이렇게 평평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굴곡을 지게 만들어서 입체감을 있게 만든 것이죠. 이 연못은 바라만 본 것만 아니고 예전에는 한 세 사람 정도가 탑승할 수 있는 배가 발견이 돼서 이 뱃놀이도 한 것 같습니다. 비교적 입장료도 저렴하고요. 주차도 무료로 돼 있고 해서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낮에 봐도 이쁠 것 같고, 밤에는 이렇게 또 야경이 또 한 몫을 차지합니다.
예, 한번 이렇게 쭉 음악을 들으면서 한번 또 감상을 해보시죠.